안녕하세요. 최형민 수학학원의 최형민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21년 7월 2일에 시행된 장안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에 대해서 브리핑을 드리고자 합니다. 전체 문항은 총 20문항인데요. 그 중에 17문제가 객관식이고 나머지 3문제가 논술형으로 시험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인 지금 난이도를 좀 살펴봤는데요. 뭐 난이도가 엄청까지 어렵다라기보다는 어려운 문제들이 곳곳에 조금 배치가 됐어요. 장안고등학교 문제 같은 경우에 3번이랑 뭐 8번 같은 경우도 이제 중학교 때 애들이 소금물 어려워했는데 그 문제가 8번에 배치됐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11번 문제, 뭐 마지막 17번 문제, 뭐 이런 것처럼 마지막에 지금 어려운 문제들이 몰려있는 편이 아니라 곳곳에 배치가 됐기 때문에 학생들이 자칫 시간 관리를 잘못하면 제한 시간 안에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난이도를 두고 보자면 평이한 수준이었던 것 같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균이 되게 낮은 걸로 알고 있고요. 저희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해 줘서 좋은 점수를 맞으려고 노력한 부분이 정말 고맙게 느껴집니다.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3차 방정식에서 허근이 주어졌을 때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같은 꼴이 반복되는 치환을 이용해서 4차 방정식의 4근의 합을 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3번 문제가 처음으로 좀 어렵게 나온 문제 중에 하나인데 3차식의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주어진 조건에서의 정오 판별인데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2차 방정식에서 이제 판별식을 이용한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4번 문제에서는 지금 켤레근이 주어졌을 때 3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여 미정계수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뭐 많이 유형별 문제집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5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차 부등식에서 절대값이 있는 문제고요. 그 다음에 6번 문제는 연립방정식 문제로서 정수 조건이라는 걸 걸어가지고 학생들에게 트릭을 걸지 않았나 싶습니다. 7번 문제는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고요. 자, 8번 문제가 연립방정식 문제인데 이제 소금물이라는 애들이 어려워하는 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문제를 낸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소금물의 공식을 모르면 문제를 풀 수 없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9번 문제 같은 경우도 1차 부등식 문제인데 5번 문제보다 좀 더 어렵게 절대값이 2개 들어가 있는 꼴의 1차 부등식 문제입니다. 역시 범위를 잘 세워야겠지요. 자, 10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 2차 함수에 관련된 문제인데 2차 함수에서 이제 함수값이랑 판별식을 이용해 가지고 낸 문제로서 정오 판별 문제고요. 11번 문제는 2차 연립부등식 문제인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라는 문제를 통해서 2차식의 판별식이 0 이하일 경우를 묻는 문제겠죠. 네, 그리고 12번 문제는 삼각형의 외심이 직각삼각형의 빗변 위에 있을 때 지름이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빗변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13번 문제는 이제 점의 특징을 이용해서 미지수를 구하는 문제인데, 뭐 같은 거리에 있는 성질과 직선 위에 있는 성질을 이용해서 낸 문제고요. 자, 14번 문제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다른 미지수가 있는 직선과 수직이라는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미정계수 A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자, 15번 문제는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한 후 그 점의 중점을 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자, 16번 문제는 기울기와 두 점이 주어졌을 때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17번 문제는 무게중심이 주어졌을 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자, 논술형 1번 문제는 x세제곱은 1의 한 허근을 이용하여 오메가의 거듭제곱꼴을 구하는 문제. 자, 논술형 2번 문제는 미정계수가 주어진 2차 부등식에서 부등식이 항상 성립할 조건인데, 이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제 미지수이기 때문에 되게 조심을 해야 되는 문제고요. 자, 논술형 3번 문제 같은 경우는 특정한 점과 어떤 삼각형의 넓이가 주어졌을 때 직선의 방정식의 기울기를 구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요. 이번 장안고 문제가 보통보다는 조금 어려웠지만 그래도 너무 어려운 수준은 아니었고요. 유형별 문제집 그리고 학교 내신 프린트를 열심히 풀었으면 좋은 점수를 맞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개념을 묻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장안고 고등학교 시험을 본 친구들 너무 많이 고생하셨고요. 네, 2학기에도 열심히 해서 이거보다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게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립니다.